꼬멜프 꿀벌가희는 작은 숲속 마을에 살고 있었다. 그녀는 호기심이 많고 손재주가 좋은 여자아이로 항상 새로운 것들을 배우고 싶어 했다. 그녀의 집은 나무로 만들어진 아늑한 공간으로 벽에는 그녀가 만든 다양한 장식품들이 걸려 있었다. 꿀벌가희는 특히 벌과 꽃을 사랑했다. 그녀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숲속을 탐험하며 벌들이 꽃에서 꿀을 모으는 모습을 지켜보곤 했다. 어느 날 꿀벌가희는 숲속 깊은 곳에서 이상한 빛을 발견했다. 빛을 따라가다 보니 그녀는 고대의 마법이 깃든 신비로운 꽃을 발견하게 되었다. 그 꽃은 행운의 꽃이라 불리며 꿀벌가희가 소원을 비는 순간 꽃이 반짝이며 그녀의 소원을 들어줄 것이라고 전해졌다. 이 꽃을 찾으면 특별한 모험이 시작될 거야. 꿀벌가희는 가슴이 두근거렸다. 그녀는 소원을 비는 대신 꽃의 비밀을 탐구하기로 결심했다. 그녀는 친구인 다람쥐와 함께 꽃의 정체를 알아보기 위해 모험을 떠났다. 다람쥐는 빠르고 영리한 친구로 꿀벌가희의 아이디어를 항상 지지해 주었다. 그들은 숲속의 여러 동물들과 만나고 각기 다른 이야기를 들으며 꽃의 비밀에 가까워졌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꿀벌가희는 마법의 꽃을 지키고 있는 악당, 어둠의 마법사와 마주치게 되었다. 마법사는 꽃의 힘을 이용해 세상을 지배하려고 했고, 꿀벌가희는 친구들과 힘을 합쳐 그를 막아야 했다. 결국 꿀벌가희는 자신의 손재주와 친구들의 도움으로 마법사를 물리치고 꽃의 힘을 안전하게 지켰다. 그녀는 마법의 꽃이 단순한 소원이 아니라 진정한 용기와 우정의 상징임을 깨달았다. 꿀벌가희는 이제 더 이상 작은 꼬멜프가 아니라 숲속의 수호자가 되어 새로운 모험을 기다렸다.